크기가 같은 원 여덟 개를 서로 중심이 지나도록 겹쳐서 그린 것입니다. 선분 기역 니은의 길이가 육십삼 센티미터일 때 한 원의 지름은 몇 센티미터일까요? 라고 그랬어요. 주어진 그림을 보니까 가장 왼쪽에 있는 원의 중심, 두 번째 원의 중심, 반지름만큼 이동했어요. 아, 오른쪽으로 반지름만큼 원의 중심이 이동을 하고 크기가 같은 원 여덟 개를 그렸구나. 그러면 여기서는 기역에서부터 니은까지의 길이가 육십삼 센티미터라고 주어졌습니다. 그러면 이 안에는 반지름이 몇 번 이어진 길이일까? 한번 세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입니다. 아하! 즉 육십삼 센티미터라는 거는 반지름이 아홉 개가 이어진 거기 때문에 곱하기 구를 한 것이랑 다름없겠죠. 그렇다면 우리 반지름은 어떻게 구해요? 거꾸로 육십삼 나누기 구를 해주면 되겠네요. 따라서 구, 칠에 육십삼, 칠 센티미터라는 걸 구할 수 있습니다. 정답은 칠 센티미터가 되겠어요.